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수페타시스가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와, 큰일 났네요. 그쵸? 최고점 15만 6,600원까지 어저께 잘 찍었었는데 윗꼬리를 좀 길게 달아서 안 좋은가 싶었어요. 근데 시간외에서 다시 올라가지고 요거 잘하면 윗꼬리 메우고 더 큰 급등 나올 수 있겠다 싶었었는데 그 반대 스토리가 발생한 거죠. 그럼 이런 일이 왜 벌어졌냐? 그 원천을 따져 들어가면요, 미국 시장에서 오라클 쇼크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오라클을 열어보면은 주가가 엄청나게 빠져있죠? 뚝 떨어졌죠. 13%나 빠졌었는데 오라클 실적 쇼크가 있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부터 스타트를 했어요. 근데 뒤이어서 브로드컴까지 미국의 투자자들이 실적에 실망을 한 거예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브로드컴은 장마감 직후 실적 발표에서 분명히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YOY 28% 매출이 증가했어요. 그리고 이게 월가의 컨센을 능가하는 수치였습니다. 그럼 괜찮은 거잖아요, 주식시장에서. 그쵸? 그런데도 갑자기 시간외 거래에서 3% 급등했던 게 시간외 중에 6% 급락으로 반전했던 겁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브로드컴이 시간외에서 급락 반전했던 이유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생각을 해보건대 미국 월가에서 오라클 투자자나 브로드컴 투자자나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일 거 아닙니까? 이미 오라클에서 멘탈이 한번 나갔어요. AI 칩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았던 거죠. 그래서 오라클에서 쇼크를 받으니까 갑자기 기대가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지면서 브로드컴 실적을 봤는데 물론 시장 컨센은 상회했지만 자신들의 기대치에 못 미쳤던 겁니다. 그래서 한번 팔았어요. 그러니까 브로드컴 주가가 흔들렸겠죠? 시간 내에서도 급락을 했었고 지금 차트가 완성이 됐는데요. 결국 브로드컴은 주가를 아랫꼬리 길게 달고 다시 말고 올라와서 주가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브로드컴 주가가 이렇게 많이 흔들렸을 때 우리 이수페타시스도 주가가 빠진 거예요. 이수는 브로드컴의 기판을 납품하는 업체로서 함께 주가가 흔들린 거고, 브로드컴 주가가 다시 회복한 것처럼 이수도요, 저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아직 주가 회복은 보이지 않았는데 다음 주 중에 아마 기술적 반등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저는 높게 보고 있거든요. 오늘자 뉴스를 보니까 상위 1% 수익을 내고 있는 초고수들 주가가 8% 넘게 빠졌는데 이수페타시스를 13만 5,900원 정도에서 매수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상위 1% 초고수들 종가가 13만 5,100원이었으니까 13만 5,900원 더 비싼 가격에서부터 많이 사고 있었네요, 이미. 그리고 세력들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최근 5거래일 내에 미래 NH, KB 중심으로 매수가 거래원이 많이 잡히는데 가장 거래량이 많았던 라인이 아무래도 이 라인이죠. 압도적으로 매수만 많이 했는데 13만 5,100원 부근에서 주요 세력들 압도적으로 매수를 많이 했네요. 지금 기술적인 관점에서 차트 분석을 해보면은 20일 이동평균선이 지지라인이잖아요. 5이평이랑 정배열 관계 있으니까. 그런데 금요일장 종가가 21선에 딱 걸쳐놓고 끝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증가하잖아요. 물론 매도 세력도 많았지만 그만큼 매수 세력도 많았다는 뜻입니다. 거래량 터진 장대 음봉 바로 뒤이어서 만약에 여기가 지지라인이고 매수 세력들이 받친다면은 급반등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이건 중기 분석을 해보는 건데 이번 주가 끝났으니까 주봉 차트 분석을 해보면은 거래량이 살짝 늘었습니다. 대단히 많이 는 건 아니에요. 자, 이번 주 주봉 캔들은 부정적이긴 하죠. 윗꼬리를 길게 달았으니까. 근데 자세히 보면은 지난주 대비해서 저점을 높여놨고요. 파동상 고점도 높여놓은 거예요. 다만 윗꼬리를 길게 달았는데 이런 부정적인 캔들 모양을 만들면서 만약에 거래량이 되게 많았다면 여기서 매도한 세력들이 많았네 이렇게 보겠는데, 거래량이 조금 늘긴 했지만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잖아요. 그쵸? 최근장 거래량이랑 거의 유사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아직 완전한 상투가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수페타시스는 최고점 15만 6,600원을 완전한 상투로 해서 앞으로 1, 2년 동안은 이 가격을 다시는 못 볼 거야. 절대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기 고점은 될 수 있죠. 단기 상투는 될 수 있는데 중기 이상으로만 늘려봐도 결코 여기는 상투가 아니고요. 분명히 고점 도전 다시 할 거고 더 갱신하고 올라갈 겁니다. 못해도 한 20만원 정도. 이수페타시스는 일단 20만원 정도는 확실하게 보이죠. 왜 그러냐면은 앞으로 구글 TPU 향으로 PCB 공급 물량은 계속 증대될 것이다. 요거는 뭐 계속 나오고 있는 예상이고, 뿐만 아니라 AI 서버용 MLB는요 글로벌 쇼티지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여기 수요가 확대될 수밖에 없는데 MLB 기술력은 이수페타시스가 최고잖아요. 더군다나 MLB는 일반적 회로기판 대비해서 단가가 한 3배 정도 하거든요. 영업이익 기여도가 굉장히 높을 겁니다. 현재까지 이수 하반기 영업이익은 1200억 정도 예상되고 있는데 전년 동기 대비하면 한 130% 정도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TPU랑 MLB 때문에 내년도 이후에 더 큰 성장이 예상되고 있으니까 지금 시점에 주가가 내릴 이유가 사실 별로 없어요. 혹시 조정을 준다면은 단기적인 기술적 조정만 줄 확률이 높고요. 공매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자 기준으로 공매도 매매 비중이 7.94%에서 4.94%로 줄었습니다. 자, 이게 정말로 주가가 앞으로 더 많이 내릴 거라면은 공매도 세력들이 더 많이 늘거나 최소한 남아 있었겠죠? 일단 차익 실현하고 빠졌다라는 데서 얘네들이 지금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엿볼 수가 있고요. 수급 동향을 보시면은 어저께까지 기관권에서 갑자기 많이 매수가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조건과 상황만 맞춰주면 거꾸로 주가가 급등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반대로 외국인이 급락을 시켰어요. 요거를 개인들이 받았는데 그 전까지 많이 매수했던 기관권은 오늘 많이 팔진 않았거든요. 사실상 관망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한꺼번에 많이 팔긴 했지만 다음 주 초부터 아주 소량으로 다시 한번 매수가 checking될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이렇게 turnaround를 만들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대응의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 이수페타시스 어떻게 보시는 게 좋습니까? 우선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추세 분석 먼저 해보면은 일봉상 단기 추세는 상방이고 주봉상 중기 추세, 그 다음에 월봉상 장기 추세 전체 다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는데 슈퍼트렌드가 월봉 차트에서는 우상향 중이고요. 주봉 차트에서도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즉 중장기 물량은 전부 다 홀딩하고 있어야 돼요. 추세로. 단기, 중기, 장기 모든 기간 내 완전히 상승 추세를 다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할 게 아니라 그냥 추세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인데, 그 중에서도 중장기 물량은 슈퍼트렌드가 우상향 각도를 그리고 있으니까 홀딩이고요. 단기 물량만 좀 샀다 팔았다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우선 오늘 5일 이평선을 강하게 하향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단기 물량에 대한 리스크 관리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기술적 반등이 나타나면 대응의 관점에서는 5일선 부근에서 자, 요렇게 5일선이 내려오면은 여기서 단기 물량의 일부를 비중 축소하는 리스크 관리 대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기술적 반등이 5일선 저항에 막히지 않고 쭉쭉쭉 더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주가가 크게 반등할 거에 대비해서 중장기 물량은 잘 홀딩하고 계셔야 되고 단기 물량도 일부는 갖고 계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수페타시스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오라클과 브로드컴 여파로 주가가 크게 흔들리니까 이수페타시스 주가가 같이 급락했는데 오늘 주요 세력들이랑 상위 1% 초고수들은 매수로 대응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저가 매수에 들어온 건데 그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해보니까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로 미국에서 브로드컴도 결국 주가를 회복했고요. 두 번째로 장대음봉의 거래량이 증가해서 급반등도 가능한 상황이고 특히 20일 이평선 지지라인이죠. 이번 주 주봉 캔들을 보니까 매도 거래량이 충분히 많진 않아요. 아직 완전한 상투 시그널은 없습니다. 결국 조금만 길게 보면 오늘장 급락은 단기 해프닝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고요. 결론적으로 차주중 기술적 반등 출현 확률 꽤나 높다. 이게 오늘 결론입니다. 각 가격 단가 라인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15만 6,600원은 최고점입니다. 세력들은 최근장 13만 5천원에서 제가 round figure로 잘랐어요. 매수를 가장 많이 했고 오늘장 저가 매수 들어온 겁니다. 하방마디가 12만 5천원은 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 지금 하락 기조가 있는 건 맞는데 주가가 12만 5천원 바로 이 라인이죠. 빨간색 라인 이 위에서 주가가 형성되고 있는 한 이수페타시스 단기 추세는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수페타시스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10배 갈 수 있는 종목, 1000% 수익 확률 높은 텐배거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이수페타시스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이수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에 20% 이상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일동제약이랑 일동홀딩스 보시겠습니다. 두 종목은 세트죠? 제가 12월 10일 수요일 내일장 급등주로 총 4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일동제약이랑 일동홀딩스를 포함을 시켰었는데요. 두 종목 다 이튿날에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습니다. 먼저 일동제약부터 보시면 종가는 24.62로 끝났고요.
장중 고점은 29.23% 거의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일동제약은 제가 이날부터 이틀 연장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내일장 급등주로. 그래서 그 다음날 다음날 연속으로 급등에 성공한 거고요. 일동홀딩스도 비슷합니다. 이튿날 차트 보시니까 종가는 17.12%로 끝이 났는데 장중 고점은 27.28% 거의 상한가 인근까지 도달을 했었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보실게요. 코오롱 모빌리티는 12월 4일 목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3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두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고요. 이날 추천드린 세 종목은 전부 다 일단 10% 이상은 올랐어요. 장중에. 근데 그 중에서 코오롱 모빌리티랑 현대약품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먼저 코오롱부터 볼게요. 종가 고가로 끝이 났고요. 29.97% 상한가 마무리했고 거래량은 251.26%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현대약품을 보시면 현대약품도 마찬가지였어요. 종가 고가로 마무리했고 29.91% 깔끔한 양봉이 나왔죠. 거래량은 1431% 올랐습니다. 스맥이라는 종목 보시겠습니다. 스맥은 제가 12월 2일 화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고요. 스맥 차트를 보니까 제가 이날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는데 그 이튿날 종가는 21.2% 오른 가격이었고 장중 고점은 25.8%까지 올랐었습니다. 거래량이 그 전날 대비해서 300% 이상 터졌던 거고요. 스맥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멈추지 않고 급등 패턴을 그 이튿날까지 이어갔었습니다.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3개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튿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별로 없는 이런 종목들로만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음처럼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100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2,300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2,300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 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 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19만 4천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2,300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19만 4천원까지 주가가 거의 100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10배 가는 종목, 1000% 수익 나는 텐배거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히든 종목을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께 텐배거 히든 종목 리스트를 공개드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히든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 이 종목들을 어떻게 접근해서 대응을 하셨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텐배거 히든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텐배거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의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